아니, 이건 제작진도 문제야. 게스트를 나한테 숨겨?
형, 형, 형! 여기 프롬프터.
이거 없었어.
아, 그래요?
게스트를 나한테 숨겨? 나 얘네 둘 나오는지 몰랐어요, 진짜로.
석진이 형, 석진이 형, 저 무대 진짜 오랜만에 올라와요.
왜?
안녕하세요, 지민입니다.
돌출 가서 얘기하자.
형, 형, 형.
돌출 가서 얘기하자.
오케이.
돌출 가서.
저 <laughs> 네.
네, 지민 씨 오랜만인데 어때요, 기분이?
너무 감사하고 사실 저도 이게 모르고 와서 저 마이크도 없고 인이어도 없어요. 근데 와서 진짜 올라온 거예요.
그냥 와서 올라오고 싶어서 올라온 거야?
아니요, 형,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진짜 가방까지 메고 이제
태형이가
어.
퇴근해야겠다 하는 준비에 얘기를 들은 거예요, 저도.
어. 무슨 얘기를?
메들리 오라고.
메들리 올라오라고? 누구한테?
태형 씨가 다 계획했다고 들었는데요, 저는.
진짜 저 아닌데요?
아, 그래요?
네, 진짜 저 아니에요.
아무튼간에 이렇게나마 감사하게 올라올 수 있게 돼서 감사합니다.
네. 지민 씨 간만에 무대하니까 어떠세요?
제가 무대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요.
네.
그냥 걸어놓은 것밖에 없긴
한 곡 하실래요?
제가 준비가 하나도 안 돼서 노래도 준비를 안 해왔어요.
그 1위 되게 많이 하고 있는 노래 있잖아요. 그 노래 하실래요?
형, 근데 저희 BTS 노래 부를 거면은 저희가 조금 이렇게 낑기고 싶은데
네. 네. 아, 이제 남은 노래 BTS 노래가 없어서 BTS 노래 뭐 아무거나 하나 틀어달라 할까요?
그럼 감사하죠.
그러면 감사하죠.
네.
뭐 있는데요?